자, 쿠키런 킹덤에서 무료로 이벤트 보상을 뿌립니다. 자, 우편 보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보상을 뿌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이벤트 안내를 보게 되면 7월 14일부터 20일까지 자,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뽑기권 200개, 각각 200개, 300개, 300개, 별사탕이랑 스킬 파우더, 락스터 기펜 누적으로 보상받게 되면 크리스탈 3000개, 브로치 마지막 뽑기권 1000개까지 다양한 보상을 받게 됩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따로 퀘스트 진행이나 미션을 하는 거 없이 접속만 하면은 우편함에서 받을 수 있는 거니까 놓치지 말고 다 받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릴레이 보스 대격전 공략 팁 이벤트가 있습니다. 나만의 공략을 적으면 크리스탈 3000개와 무지개큐브 1000개를 준다. 당첨 인원은 20명, 23년 7월 25일날 이렇게 당첨 보상을 지급한다. 제 예상에는 업데이트가 7월 25일날 이뤄지지 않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유의사항이 다른 참여자의 게시물을 도용한 경우 당첨이 취소됩니다. 이벤트 공략 팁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공략은 여러분들 도용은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근데 제 생각인데 이게 참 공략이 중복될 수밖에 없어요. 어떤 특정 쿠키를 사용해서 깰 수밖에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참 공략이 중복되는 경우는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주말 핫타임 이벤트도 진행합니다. 토핑 장착 해제 비용이 90%, 뭐 나머지야 여러분들 매번 반복되는 거지만, 자, 토핑 장착 해제 비용 90% 이거는 저 기회를 살려서 여러분들이 이번에 감초 토벌전 세팅을 좀 더 보완해서 완벽하게 용토벌까지도 세팅을 좀 더 완벽하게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준비한 이벤트는 무지개큐브 제가 3000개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댓글에 아무렇게나 댓글 적어도 랜덤으로 한 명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자는 7월 23일 라이브 방송에서 댓글 적어주신 분 랜덤으로 한 명 뽑아서 무지개큐브 3000개를 제가 한 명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귀찮아서 안 하는 분들 있을 텐데, 자, 스페셜 에피소드 어둠 모드 말고 일반 모드 이렇게 끝까지 다 깨다 보면은 맨 끝부분에 리듬게임 하는 부분이 있어요. 리듬게임 노멀이랑 하드 다 각각 있거든요. 각각 진행하면은 S등급 받아서 콤보 다 진행을 해주시면 이렇게 이벤트에서 상위 퍼센트를 받으면 랭킹 보상으로 크리스탈 샤이닝 글리터 뽑기권 받을 수 있습니다. 칭호까지 얻을 수 있어요. 귀찮더라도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8일밖에. 여러분들 뽑기권 받아서 샤이닝 글리터 뽑기 하시길 바랍니다. 아, 이런 질문 있어요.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 뭐 별로 안 쓰는 것 같은데 이거 뽑아야 되나요? 상위권에서 쓰고 있습니다. 네, 승급이 높으면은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 키워서 나중에 승급 높아질 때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스펙이 낮을 때는 샤이닝 글리터맛 쿠키는 올 애플젤리나 라즈베리 세팅 또는 두 개 섞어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무지개 큐브 관련해서도 뭐 뿌리고 이벤트로도 많이 뿌리지만 무지개 큐브는 여러분들 받자마자 바로 쓰지 마시고요. 나중에 레전드 스킨 나오는 확률업 기간 때 그럴 때 모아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무지개 결정 상점에서 이 무지개 포인트도 따로 가지고 있으시길 바라요. 너무 바로바로 다 쓰는 거는 비추입니다. 자, 마일리지도 신규 보물 나올 때가 됐거든요. 마일리지도 쓰지 말고 이제 모아둬라. 그리고 락스타맛 쿠키는 정말 필수로 여러분들 가급적이면 여유 되는 만큼 최대한 많이 뽑아라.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락스타는 초월까지 달아주세요. 최소한 무지개 별까지 달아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승급이 올라갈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면서 힐량도 올라가기 때문에 확실히 힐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락스타 승급을 올리면은 토벌에서 푸른 주스 그리고 에클레어 본인 자체의 생존도 올라가기 때문에 힐량이 높아질수록 토벌의 세팅 난이도도 내려간다. 락스타의 승급도 상당히 중요하다. 뿐만 아니라 자, 아레나에서 락스타 덱을 사용할 때 락스타가 승급이 높으면 나머지 애들의 생존도 높아지기 때문에 올려주시면 좋다. 자, 락스타는 제가 티어 분류표에서 이렇게 0tier로 에픽으로서는 유일하게 0tier에 분류하고 있기 때문에 키워도 손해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은 질문이 나왔던 부분. 자, 러너님, 트로피컬 락 특별 토핑은 뭘 선택해야 되나요? 자, 이거는 존버 하시면 됩니다. 다음 신쿠 나올 때까지 존버 해주시고요. 이 특별 토핑은 피해 감소 뭐 5% 후반대가 나오면은 토핑 조각 10,000개 이상의 가치를 가지기 때문에 정말 막 선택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신규 쿠키가 다음에 나올 때 그 쿠키가 폭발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디서 쓰이는지 보고 결정하는 게 가장 좋다. 자, 그리고 길드 뽑기도 저는 쓰지 말고 가지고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보물도 이제 슬슬 나올 때가 됐어요. 자, 그리고 스타더스트 뽑기권 요거 바꿔서 쓰는 거 괜찮나요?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스타더스트는 아직도 0tier이기 때문에 스타더스트 많이 뽑아두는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버그 수정 이후에도 0tier로 여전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티어표에서도 여전히 0tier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뿌리는 그 무지개 큐브 3000개 댓글 참여 이벤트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한 이벤트 이거 이제 일주일도 안 남은 것도 있으니까 다 참여해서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에 더 남겨주시고요. 네, 이벤트 보상, 접속 보상 다 챙겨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